저는 만난 것 자체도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솔직히 왜 만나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어.
야당이 지금 할 일이 윤 전 대통령 만나서 우는 일은 아니잖아요.
아오.
두 분이 만나서 우셨든 솔직히 국민들은 관심 없고 이 장동혁 대표의 면회가 만약에 사인 장동혁이 그냥 일반인 장동혁이 가서 만나서 울고 10분을 만나든 1시간을 만나든 솔직히 관심 없죠.
네. 네. 음. 어. 예. 어. 네.
근데 문제는 국회의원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야당의 대표잖아요.
음. 음.
그리고 지금 야당은 사실 뭐 여당을 공격하는 거 야당이니까 할 수 있지만 그 이전에 뭘 해야 되냐면 이 불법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책임과 반성을 지는 자세가 있었어야 되는 거죠.
음. 아, 네. 네.
이 자발적인 손절이 없었던 정당이라는 점이 핵심인 건데 거기에 대해서 최소한 국민들께 예의가 있다면 저는 조금이라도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지율에 영향이 없을 거다라는 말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예. 음. 음. 음.
국민의힘이. <laughs> 쌓여 있던 게 있어야 이게 깎이는 건데 아니 이미 여기는 애초에 자발적 손절을 한 적이 없는 정당이에요.
<laughs> 깎아 먹을 것도 있는데. 네.